그, 그만. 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오늘 바톤콘서트 끝이 났습니다. 어, 본격적으로 포토타임 가지기 전에 오늘 김리연 배우가 오늘 막공입니다. 그래서 김리연 배우의 소감 한 말씀 듣고 포토타임 하겠습니다.
네, 어, 사 회 동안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어, 작게나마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이, 이 소중한 건 무엇일까요?
이 소중한 것은 무엇이냐?
네, 제가 들고 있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캐스팅 보드에 저의 작은 사진인데 이거를 추첨을 해보겠습니다.
그러시죠.
에이치열 십이 번님.
에이치, 아, 네, 축하드립니다.
오, 네. 어, 괜찮으신가요?
어, 괜찮으시대요.
아, 네, 네.
어, 네.
아, 네.
어, 사랑합니다. 네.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네, 그 저희 갖고 계시다가 네, 이따가 네, 네, 이따가 나가실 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아, 넘겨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막공 소감 말씀하셨으니까 네, 이제 이번엔 다희 배우님.
네.
네, 더위, 삼복더위 조심하시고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laughs> 네. 저를 왜 때리시죠? 네.
커피 추출 난 너무 신기해. 재능인 것 같아, 정말로. 재능이 많은 친구예요.
네, 오늘 저도 즐거웠고요. 네, 커피 언젠가 대접하는 걸로 하고요.
아, 네, 정말로요.
네, 네. 네.
네.
저도 오늘 어, 두 번째 만난 다희 누나랑 네, 스페셜로 노래를 하게 돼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네, 좋은 인연 이어가길.
아, 그러니까 오늘 들었는데 제 남동생이랑 학교를 같이 다녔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저 네, 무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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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년이지 뭐야.
<laughs> 네.
<laughs> 아이고 세상에.
<laughs> 네, 그럼 저희 이제 포토타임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뭐 많이 찍고 계시지만 뭐 그래요?
아니 근데 이미 끝났지 않아요, 사실? 따로 필요한가요?
네, 혹시 저희가 센터에 서 있었으니까 또 사이드에 한 번씩 네, 이쪽에 한번 사진 찍을까요?
아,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쪽에 하나, 둘, 셋. 네, 그럼 요, 요쪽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그럼 저희 바톤콘서트 오늘 마치겠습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